네, 저는 이동규고요. 오늘은 AWS 그럴듯하게 운영해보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시작하기 앞서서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 소개를 어떻게 할까 하니까 좀 막연하더라고요. 요새 이것저것 하는 게 많아서. 오늘은 시스템 엔지니어를 경험한 backend 개발자 입장에서 알아두면 좋을 만한 그런 AWS 팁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 발표에서는 이런 것들은 다루지 않아요. 아마 뭐 기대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뭐 대용량 데이터 관리라던가 아니면 대규모 트래픽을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혹은 좋은 아키텍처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뭐 CS 기초나 프로그래밍 같은 어떤 뭔가 프로페셔널해 보이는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 얘기 안 나눌 거고요. 뭘 할 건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그냥 AWS 그리고 인프라 이 주제에 대해서 제가 경험해봤던 이야기들을 좀 나눠드리고, 좀 이따 네트워킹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들을 듣고 싶어서 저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우한 테크 코스 이야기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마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우테코에서는 레벨 2에서는 배포 경험을 하고 레벨 3 프로젝트부터 본격적으로 AWS 환경을 사용하는데요. 매번 과정이 끝나면 학생 계정을 삭제하고 학생들이 사용해왔던 여러 resource들을 제거를 해줘요. 뭐 auto-scaling group이라던가 launch template 뭐 여러 가지 resource들이 있죠. 거기에 이제 프로젝트별로 또 추가로 쓰는 resource들도 있을 거예요. 이거 우테코 외에도 저는 다른 인프라 과정들도 운영을 해왔는데요. 그러면 이 과정 수만큼, 거기에 학생 수만큼 이 작업들을 계속 반복을 해야 하는 거죠. 딱 보기에도 굉장히 답답해지죠. 저희 반복 작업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네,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거를 1년에 한 번 정도 하는 거면 어떻게 저렇게 하겠지만 이게 반복되다 보면은 굉장히 좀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 웹 콘솔만 뭔가 쓰고 있는 게 제가 굉장히 일반 사용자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개발자스럽게 자동화를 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AWS에서 제공해주는 CLI를 활용하면 되는데요. 이 반복적으로 작업하는 그런 작업들을 이제 shell 스크립트로 작성을 해가지고 수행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웹 콘솔로 생성한 resource를 내가 작성한 스크립트로 어떻게 제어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궁금증이 드실 수 있어요. 사실 우리가 웹 콘솔로 뭔가 요청을 보내는 게 AWS에서 제공하는 API로 요청을 보내서 resource를 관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때 access key와 secret key를 활용해서 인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적절한 IAM role이 있는지로 권한을 확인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많은 분들이 IAM 계정에 access key랑 secret key를 발급해서 사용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가급적이면 access key랑 secret key 발급은 지양해 주시고요. Local에서 AWS CLI로 요청을 보내기보다는 뭔가 람다를 활용하거나 아니면 별도의 EC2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IAM role만으로도 충분히 대부분의 상황에 대응이 가능해집니다.
이게 안 그럴 것 같지만 아무리 강조를 해도 access key와 secret key 유실이 꼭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액세스 키를 GitHub에 올리는 경우도 봤고요. 그리고 구글 드라이브로 관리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뭔가 유실이 되었을 때 이게 어디서 어떻게 유출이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근데 제가 방금 전에 그 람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요새는 사실 AWS Lambda 다들 잘 아시죠? 모르시더라도 낯설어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간단하게 명령어를 대신 실행해주는 녀석 정도로 생각하고 넘어갑시다. 그러면은 어쨌든 이 람다라는 녀석을 활용해서 이제 그 아까 작성했던 스크립트로 뭐 직접 실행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뭔가 어떤 특정 스케줄에 시점에 실행이 되도록 구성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리소스가 일정 사용량 이상이 되었었을 때 실행되도록 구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어려워하는 지점이 이 사용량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이 명령을 실행하면 좋을까? 이런 것들이 되게 애매하죠. 이 인프라 운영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가령 뭐 CPU나 메모리 사용량이 어느 정도까지 괜찮은가? 이런 기준들이 되게 모호하잖아요. 그래서 AWS resource 사용량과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는 녀석이 있어요. 이게 오늘 이제 이야기하려고 하는 Trusted, 아, 예, 발음이 안 되네요. 어드바이저인데요. 네, 이 녀석은 비용, 성능, 보안, 내결함성, 서비스 한도 이 5가지 팩터를 기준으로 조언을 해줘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각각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서비스 한도입니다. 강의 실습을 한다고 하면은 학생들이 있겠죠. 이 학생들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50명이라고 하면은 이 50명이 각각 뭔가 VPC를 생성하고 subnetting을 하고 보안구를 만들고 이 학생 수만큼 리소스들을 사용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학생 수에 따라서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사용하겠거니 하고 이제 가늠을 해볼 수가 있겠죠. 미리 시작하기도 전에. AWS에는 각 리소스별로 쿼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령 이 리전당 VPC 수는 처음에 5개로 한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은 5개밖에 생성이 안 되니까 지금 실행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예상 사용량을 바탕으로 기본값들을 미리 설정들을 해줘야 돼요. 이걸 이제 그 서포트 그 서비스에서 티켓을 생성해가지고 상한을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제 생성하고 진행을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딜 가나 예상을 벗어나는 분들이 꼭 있죠. 네, 서비스 운영하다 보면 그런 분들도 있을 거야 아마. 그래서 예상 사용량보다 넉넉히 설정을 하고 그 운영을 해도 늘 불안감이 여전합니다. 가령 우리가 운영 환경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늘어나는 트래픽 따라서 리소스를 증설을 해야 되는데 한도 때문에 막 못 늘리는 상황인 거예요. 이때 돼서 티켓을 생성하고 서비스 한도를 늘린다고 하면 굉장히 답답해지죠. 물론 이게 요새는 자동화가 돼서 자동 승인이 되는 경우들도 있지만 적용되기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던가 아니면 매니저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케이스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약에 우리가 리소스 사용량과 서비스 한도를 트래킹해 나간다면은 미리 대응이 가능하겠죠. Trusted Advisor는 서비스 한도의 80% 이상 사용하고 있을 때 알림을 받도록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될 만한 리소스들에 미리 뭔가 알림 설정을 해두면 되겠죠.
근데 아쉽게도 그 AWS support plan에 따라서 이 Trusted Advisor 활용 범위가 달라요. 그래서 support plan을 변경하면 되지 않을까 싶지만 이게 생각보다 비싸거든요. 네. 뭐 직접 운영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월 이용요금의 N% 과금이 돼가지고 굉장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니까 enterprise급에서는 비즈니스 이상은 써라라고 이렇게 가이드를 해주긴 하는데요. 왜냐하면 여러 maintenance 이슈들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뭔가 그 어떤 지원들을 AWS 엔지니어들의 지원들을 받으려면은 support plan을 높이라고 하지만 사실 ROI가 안 나오면은 이거를 이렇게 할 수가 없죠. 그럼 다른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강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아까 살펴봤던 CLI로 활용하면 Trusted Advisor가 하는 거와 동일한 작업들을 우리가 스크립트로 짤 수 있어요. 네. 저도 그래서 스타트업에 잠깐 있을 때는 직접 짜가지고 이런 것들을 scheduling 돌리고 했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주기적으로 서비스 한도랑 사용량을 체크하는 거를 걸어두는 거죠. 그리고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사용률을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럼 80%가 넘어가면은 관리자에게 알림이 가도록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 운영 환경에서 불안을 겪을 요소가 하나 줄어들게 되는 거겠죠. 물론 이제 회사에서 이 Trusted Advisor를 쓸 수 있다고 하면은 이걸 그냥 적극적으로 쓰시면 됩니다. 예, 굳이 막 일부러 만들어진 바퀴를 만들 필요는 없고 상황에 따라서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은 이제 비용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주제 같아요. 질문으로도 많이 나왔는데 들어가기에 앞서서 하나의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한 가족이 폰을 장만을 하려고 해요. 핸드폰을. 어떻게 사는 게 합리적일까요? 여러 가지 뭔가 고려 사항들이 있을 수 있겠죠. 우선은 일단 생후 6개월 아기는 핸드폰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불필요한 구매는 없애야겠죠? 그리고 우리 핸드폰을 보통 구매한다고 하면 많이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뭐 상황에 따라서 약정 할인이라던가 아니면 가족 프로모션 이런 것들을 적용해 보겠죠. 그리고 뭔가 사용하는 어떤 사용량들을 확인해 보면서 어떤 스펙으로 구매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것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AWS 비용 절감도 큰 틀에서는 이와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뭐 저도 그 시작하기 전에는 이런 AWS 계산기가 있거든요. 네, 위에 보면은 그 링크도 있는데 그 비용 계산기로 대부분의 예상 비용을 미리 체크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instance별의 타입별 비교라던가 볼륨 사이즈 이런 것도 미리 맨날 표 들어가서 보지 않으시고 이 계산기로 체크해 보시는 게 제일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어떤 부분에서 어느 정도 비용이 나올지 가늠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때 일반적으로 그 서비스가 커지면은 트래픽 비용도 증가한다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inbound traffic 비용은 과금이 되지 않습니다.
트래픽 비용이 과금이 되는 거는 다른 가용성 존과의 통신에서 조금 과금이 되기도 하고요. 이건 데이터 센터 간의 통신이 되다 보니까. 아니면 우리가 뭔가 on-premise 환경을 구축해놔서 거기로 뭔가 요청을 보낼 때는 이건 outbound traffic이 발생하는 거죠. 그럴 때 그 비용 과금이 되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또 많이들 놓치는 부분이 S3 같은 이런 완전형 서비스에 우리가 EC2에서 S3로 뭔가 이미지를 업로드하거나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endpoint를 지정하지 않으면은 S3는 결국 이렇게 요청 보내면 우리가 인터넷 구간을 거쳐서 가게 되거든요. 이럴 때도 outbound traffic 비용이 발생할 수 있죠. Endpoint를 작성해 주시거나 on-premise 환경도, 그러니까 다른 region이든 on-premise 환경이든 요새는 Transit Gateway 이런 component를 쓰면은 또 비용을 굉장히 또 적절하게 또 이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핸드폰 약정 할인처럼 이 AWS도 절감형 플랜이라던가 아니면 예약 instance라는 것이 있어요. 저는 이 두 번째 회사에서 이 절감형 플랜으로 비용의 50% 이상 줄여가지고 이쁨을 굉장히 받았던 적이 있는데요. 이게 계약 조건에 따라서 여기 보시면 70% 이상 절감된다라고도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운영하다 보면은 아마 그 지표들을 보시면은 이 컴퓨팅 리소스, 그러니까 RDS라던가 EC2에서 제일 많은 비용이 나오실 거예요. 대부분의 회사들이 그렇거든요. 우리가 구성하는 환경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구성을 하다 보니까. 그 외에는 이제 뭐 사실 앞에 뭐 WAF를 붙인다던가 이럴 때 어떤 그 비용들이 좀 나오는 것 같고요. 어쨌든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죠. 그 서버를 뭐 상시적으로는 두 대를 운영하는데 뭐 트래픽이 많이 몰릴 때는 scale out을 했다가 나중에 새벽 때 다시 또 scale in을 한다고 하면은 한 1년 동안은 두 대가 계속 운영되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을 가늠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AWS를 써서 그렇지 on-premise 환경에서 만약 서버를 구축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많이들 하시죠. 그 연말에 그 내년에 어떻게 예산 쓸 건지에 대해서 계획하고 뭐 IDC를 쓴다고 하면은 유휴 장비를 몇 대를 거고 이런 것들을 원래는 다 계산을 했단 말이죠. 요새는 그냥 이게 그 클라우드를 쓰니까 너무 쉽게 쉽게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도 사실 실제 운영하실 때는 가늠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사업 초기다 그러면은 그냥 on-demand로 먼저 운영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사업이 안정화돼가면서 그때 사용 추이를 보면서 결정하시는 게 좀 더 합리적일 수도 있어요. 네. 일단 만약 사용 추이를 봤는데 서버가 항상 떠 있을 필요가 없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그 새로운 기술을 학습한다던가 아니면 테스트 용도의 어떤 서버들 같은 것들도 있잖아요. 근데 지우기는 좀 애매하고 이런 애들은 반드시 중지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을 때 중지를 해주는 게 중지를 해줘도 EBS 비용이라던가 아니면 IP 비용 이런 것들은 나가거든요. 근데 EC2 그 컴퓨팅 리소스의 비용이 제일 크기 때문에 반드시 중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새벽까지 이게 공부하는 친구들이 별로 없거든요. 네. 그래서 새벽 3시에 그냥 중지하는 스케줄을 걸어뒀었어요. 그래서 인프라 과정인데 그 이제 AWS 비용을 너희가 내라고 하면은 수업 듣는 친구들이 없겠죠. 근데 수업료에 이걸 비용을 다 감안하려고 하면 학생마다 다 쓰는 양이 달라서 되게 컨트롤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비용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을 좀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스케줄 한번 걸어주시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그 사용량 추이를 보고 타입을 조정해 갈 수가 있는데요. AWS에는 Compute Optimizer라는 서비스가 있어요. 이 서비스를 쓰면은 사용량의 추이를 보고서 권장 instance 타입까지 추천을 해줍니다. 그러면 얼마 정도가 비용이 줄어들지까지도 체크를 해줘요. 이것도 물론 월별 그 리소스당 0.25달러의 비용이 나가는데, 예, 뭐 이것도 부담이라고 하면 스크립트 짜두셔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초기에만 한번 써서 그러니까 판단이 안 설 때 어느 정도 instance 타입이 적절할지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보수적으로 일단 타입을 높여서 서비스를 운영해보다가 아, 우리가 생각보다 뭔가 CPU를 덜 쓴다던가 아니면 메모리를 덜 쓴다던가 혹은 메모리 바운드다 보니까 CPU는 좀 줄면서 메모리 타입이 좀 좋은 M 시리즈를 쓰는 게 좋겠다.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을 여기 맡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초반에 활성화해서 쓰고서 나중에 비활성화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물론 Trusted Advisor에서도 가이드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S3 사용률이 이제 낮은 경우 같은 것들에 대한 것들을 여기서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뭐 개인정보 동의의 어떤 그 정책상 뭐 6개월 동안 보관하겠다, 2년 동안 보관하겠다 이런 기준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 기간이 지났었을 때 지우기는 또 애매하고 계속 가져가자니 또 비용이 또 아쉽고 이런 경우들이 또 있을 수 있죠. 이런 것도 이제 스토리지 클래스나 이런 거를 IA나 Glacier로 이제 자동으로 기간이 지나면 변경되도록 그렇게 걸어둘 수가 있거든요. 네. 이게 그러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비용 절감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조언을 해주는 것들을 보시고선 우리한테 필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체크를 해보시고 이제 접근해 보시면은 생각보다 이 뭔가 설정을 하는 것 자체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느 포인트에서 체크를 해야 될지가 이렇게 감이 안 서서 그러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가이드를 주는 것이다 보니까 이 가이드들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공유드릴 게 있는데요. 아마 이제 상식적으로 다들 많이 알고 계셔서 그냥 넘어가실 수 있는 부분인데 비용이 크진 않거든요. 공인 IP 같은 경우에 우리가 EC2 한 대를 생성하면은 무조건 하나는 그냥 무료로 그냥 쓸 수 있었어요. 그래서 Elastic IP 같은 경우에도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면은 무료였는데 연결 해제되거나 추가로 더 쓰면 비용이 과금이 됐거든요. 근데 올해 2월 달부터는 그냥 모든 공인 IP에 대해서 다 과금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하면 공인 IP resource를 줄이지, 뭐 큰 비용은 아니지만 한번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제 보안인데요. 네. AWS를 사용할 때는 그 보안과 관련해서 최소한으로 어떤 부분들을 신경 쓰면 좋을까 그 컨셉으로 한번 좀 이야기를 담아봤고요. 일단 AWS를 활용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네트워크 장비상의 보안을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죠. 예, AWS 쓰시면서 네트워크 device의 뭐 정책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령 render attack이라던가 semaphore attack 이런 것들은 라우터의 어떤 설정으로 대비가 될 수 있는 것들인데 이런 것들 우리가 더 이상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거기에 official한 이미지를 사용하거나 framework 버전 같은 것들을 체크를 해주시면은 AWS에서 보안의 시작은 사실상 IAM과 보안 그룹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인증받은 사용자가 어느 정도까지 역할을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IAM은 웹 콘솔로 뭔가 접근하는 사용자 혹은 API로 접근하는 사용 그 어떤 대상에게 그 어느 정도까지 사용 가능한지에 대한 정책과 역할을 부여하는 서비스고요. 보안 그룹은 포트 번호 기반의 이 방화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과금이 되지 않아요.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한다면 앞단에 이제 WAF를 둬서 악의적인 어떤 의도를 가진 요청을 차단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해킹 tool을 사용한다면은 이제 특정 signature나 아니면은 뭔가 패킷 사이즈 같은 이런 어떤 그 패턴 같은 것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부터 이제 OWASP에서 가이드하는 여러 rule set 기반의 것들을 탐지하고 차단을 하는 거죠. 여기서는 근데 이 inbound에 대한 트래픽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그래서 서비스의 어떤 그 ROI라던가 아니면 그 임팩트, 그 신뢰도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 그 보안 layer들을 쌓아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또 이것도 KISA에서 가이드한 그 Nginx 같은 경우에 ModSecurity 아니면은 뭐 윈도우 환경에서는 그 WebKnight 같은 모듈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오픈 소스이기 때문에 그 rule set을 그냥 그 본인들의 웹사이트 그 웹서버에 그 올리셔서 쓰셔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뭐 사실 우리가 어떻게 하든 유능한 해커들이 다 뚫고 들어오죠. 그러니까 보안에서는 제가 위에도 적어놨지만 depends on the death라고 이 정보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귀찮게 해서까지 뚫을 거야 라는 메시지를 계속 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의 서비스가 그만큼 뭔가 가치가 있다면은 그럼 보안 엔지니어를 사실 따로 두는 게 맞죠. 아니면은 그 별도의 어떤 third party를 구성을 하거나 그 전까지는 이 정도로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EC2든 S3든 각 구성 요소별로 public call이 가능한 지점들을 챙겨보셔야 돼요. 생각보다 S3를 그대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예, 앞단에 뭐 CloudFront를 둔다던가, 그래서 그 전송 구간에 대한 암호화를 구성한다던가, 그러니까 그 TLS 1.2 이상을 두지 않으면 그 POODR attack이나 BIST attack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렇게 downgrade가 돼가지고 평문화로 볼 수도 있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취약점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1.2 이상으로 구성을 해보시고 logging도 활성화됐는지 체크를 해보시고요.
사실 뭐 저도 이게 개발하다 보면은 이게 보안 이게 뭐가 많으면 잘 안 되잖아요. 내가 못하는 건지 보안 때문에 안 되는 건지. 그래서 일단 다 any open 해놓고선 하고 싶은 그런 욕구들이 생기는데요. 실습을 하다 보면 더 그래요. 학생들이 되게 답답해 하거든요. 안 된다 맨날. 그래서 좀 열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러 상황들을 겪고 나니까 이 원칙을 준수하는 게 결국에 제일 중요하다는 걸로 다시 회귀가 되더라고요. 진짜 이게 매운맛들을 보고 나면은 다시 돌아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운영 환경이 아닌 장비예요. 그리고 개인정보도 없어요. 그리고 이게 곧 지워질 장비예요. 그러면 얘 해커한테 뚫려도 상관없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당연히 뚫리면 안 될 것 같긴 하죠. 네. 예를 들어서 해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랜섬웨어를 심은 다음에 메시지를 우리한테 이렇게 보내는 거죠. 계좌로 지금 당장 돈을 입금하지 않으면 내가 인프런 리소스에 침투해서 랜섬웨어 심었다고 언론에 제보할 거야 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그러면은 실제로 운영 서비스에 문제도 없고 개인정보 침해도 없는데 돈을 줄 수밖에 없어요. 이 서비스의 어떤 이미지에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 진짜 예상치 못한 방식들로 이렇게 접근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안 원칙은 늘 준수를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제 내결함성과 성능이 남았는데요. 네, 이거는 가용성 내지 다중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그 가용성 좋은 멀티 이지수로 구성하는 것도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데이터 센터를 다중화하는 거니까. 이 주제들에 대해서 서치하다 보니까 좋은 자료가 있는 것 같아서 잠깐 공유를 드리면, 예, 여기 인프런에 좋은 강의가 있거든요. <laughs> 한번 보시고, 예, 성능에 대해서 저한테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좋은 강의예요. 예, 이게 바이럴이 안 돼서 참 아쉬운데, 이게 나름 우테코, 우한 테크캠프 프로, 카카오 신입사원 교육, 그리고 그 외에도 이 인프라 공방이라는 이름으로 10번의 사이클을 돌아서 이 마감도 1분 만에 마감됐거든요. 20명. 예. 그런데 이게 올라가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들어보시고 미션들도 다 있으니까 한번 직접 학습해 보시고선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정리해 볼게요. 오늘 이런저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드렸는데 대부분 측정 가능한 팁들이에요. 그래서 한 가지 당부를 드리자면, 이게 뭔가 이런 거 듣고 나서 이미 다 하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은 몰랐던 부분이 있네, 이걸 이제 내일 가서 적용해봐야지 라는 의욕이 앞서서 그냥 바로 적용을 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러시지 마시고 그 전의 상태를 꼭 계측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이후의 상태가 바뀐 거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개선되는지를 내 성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이 작업 같은 경우에 CLI를 활용하든 scheduling을 걸든 알림 설정을 하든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겠죠, 자동화로. 이런 경우에는 그 전에 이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작업 이 시간을 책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동화했더니 내가 업무 시간이 어느 정도로 이렇게 효율화가 되었다. 아니면 그 실제로 그 사람이 직접 할 때는 로스율이 어느 정도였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좀 휴먼 에러 같은 것들이 많이 살았다, 이런 것들을 이제 표현을 해줘야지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개발자분들 아직 요새도 그 되게 계측을 안 하고 그냥 바로바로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예, 계속 얘기를 해야지 알거든요, 위에서도. 그러니까 꼭 이렇게 계측을 해보시고요. 그다음에 1년 이상 리소스를 사용할 것 같으면 절감형 플랜이나 RI를 통해서 꼭 비용 절감을 해보시고요. 이게 정말 폭이 커요. 그래서 이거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걸 무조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간에 뭐 업체를 끼고 하시던 상관없어요. 네. 그 대행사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끼면은 또 과금 체계가 좀 달라지거든요. 네. 과금 체계가 달라지고 뭐 대신에 이 비용 그 페이지는 못 보지만 거기서 제공해주는 또 다른 페이지들을 보면서 다른 인사이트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접근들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ompute Optimizer나 아니면 Trusted Advisor를 활용해서 현재 사용량에 대한 적절한 조언을 받으시고 퍼블릭 콜이 가능한 지점을 꼭 살펴보시고 각 레이어별로 보안 지침들을 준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네, 제가 사전 질문을 인프런에서 받았다고 봤는데 되게 많은 질문들이 겹쳐서 일단 3개만 골라봤거든요. 우선은 그 백엔드 개발자 인프라를 얼마나 알아야 할까요? 뭐 그러니까 인프라 얼마나 공부해야 하면 좋을지 학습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왔는데요. 이 인프라가 아니라 다른 걸 넣어도 다 똑같아요. CS 얼마나 알아야 할까요? 아, 어렵죠. <laughs> 네, 저는 이 질문이 어려울 때는 질문을 좀 바꾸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인프라 얼마나 알아야지 합격해요? 라는 거는 이 질문이 회사의 의존의 방향이 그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이 인프라를 얼마나 알아야 하냐라는 것도 내가 얼마나 알고 싶은지 혹은 내가 지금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주제들이 필요한지로 좀 더 질문을 바꿔나가면은 그것의 그 답들을 해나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각자가 그 당면에 있는 혹은 내가 그 본인들이 앞으로의 커리어 패스 과정에서 풀고 싶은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되게 어떻게 보면 사실은 질문 여쭤봐도 머릿속으로는 있지만은 굉장히 추상적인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냥 아, 저 대규모 트래픽 대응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대답을 하기가 되게 모호해요. 대규모 트래픽, 대규모라는 게 어느 정도지? 네, 대규모라는 기준도 되게 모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거기에 대한 좀 핏들을 뭐 1000만 MAU인지 아니면 뭐 동시적으로 접근하는 유저가 어느 정도인 건지, 그러니까 MAU가 많은 거랑 RPS가 높은 것도 컨셉이 좀 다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들을 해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내가 질문을 좀 바꿔보시고서 문제를 좀 드러내서 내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에 대한 솔루션들이 무엇인지로 좀 접근해 나가시면은 아마 답을 찾아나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 작은 규모 서비스 운영하는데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꿀팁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비용에 대한 질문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사실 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발표 전에 인프랩에서 좋은 또 포스팅이 나왔죠. 스타트업의 비용 뭐 주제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좋은 포스팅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걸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랬어요. 그러니까 늘 시스템 엔지니어로 시작을 해서 그런지 되게 그 수익 대비 이 비용에 대한 게 늘 깔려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아키텍처를 짜놔서 수익이 안 나면 서버 한 대에 Tomcat이랑 DB 다 올라가도 된다라는 생각으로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운영했던 서비스들도 몇 개 있거든요, 사이드로. 실제로 수익이 발생을 해도 한동안 그렇게 운영을 했어요. 왜냐면 문제가 없으니까. 문제가 생기면 그때 대응을 하면 돼요. 왜냐면 그 정도까지로 유저들이 우리 서비스에 그렇게 뭔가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 않는데, 뭐 장애나도 모르고 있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뭐 한 대로 운영하다가 아니면은 DB는 좀 그런데 아직 개인정보는 안 다루지만 그러면 이제 별도 서버 그냥 만들어 놓고 웹 서버는 EC2로 올린 다음에 그것도 scheduling을 하는 거죠. 새벽에는 어차피 안 들어오니까 꺼놔야지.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점진적으로 뭔가 이슈들이 나올 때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그 스펙들을 늘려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처음부터 결국 끝판왕은 쿠버네티스야. 그래서 서버 생성들을 해놓고 쿠버네티스로 띄우는 경우들도 많이 봤거든요. 근데 저는 이 코드도 마찬가지인데 복잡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기 전까지는 유연성이 많이 확보되는 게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clean architecture 같은 경우에 뭐 좋은 아키텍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단순한 CRUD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클래스를 많이 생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냥 딱딱딱 뭐 컨트롤러 서비스, 뭐 repository 이런 것만 어쩌면 그냥 컨트롤러에 다 박아도 되죠, 사실은 로직을. 그런데 clean architecture로 구성하면서 레이어가 나뉘어짐에 따라서 굉장히 너무 많은 것들을 생성해야 되는, 오히려 어떤 지점에서는 응집도가 낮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인프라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쿠버네티스라는 레이어가 하나 더 들어가면은 그럼 거기에 대한 troubleshooting을 하거나 뭔가 체크를 해야 하는 요소들이 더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연 지금 그 EKS나 이런 거를 쓸 정도의 어떤 헤비한 상태인가? 그리고 유연하게 가져갈 정도로 서비스 복잡도가 높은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그 다음에 쿠버네티스 올리려면은 EC2 그 서버 스펙이 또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백엔드 개발자로 일하다가 클라우드 엔지니어로 직무를 변경하려고 합니다. 근데 막막하다는 거죠. 그래서 자격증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고, 인프라를 학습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그 뭔가 어떤 컨텐츠를 쓰면 좋을지, 자격증이 좋을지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이 좀 많았어요. 저는 일단 사실은 역의 관계라서 이게 제가 답하는 게 맞을까 생각이 들긴 했었는데, 이 자격증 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내가 이쪽 기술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고 하면은 자격증은 굉장히 좋은 접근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초반에. 왜냐면은 이 벤더사에서 우리 기술을 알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알아두면 좋아라는 그런 best practice들을 시험으로 내놓는 거거든요. 그리고 AWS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뭐 사실 그 자격증 시험 되게 많죠. 네트워크도 네트워크 여러 그 시스코에서 발행하는 어떤 자격증도 되게 많고, 근데 AWS는 사용자들 피드백 받아가면서 개선해 나가는 게 많이 보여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처음에 접근하는 때 자격증 준비하는 거 저는 합리적인 선택이라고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근데 만약에 내가 전혀 모르는 게 아니라 그래도 서버 인프라에 대한 개념이 어느 정도 있다. 그런데 AWS를 좀 알아가고자 한다라고 하면은 아까 드렸던 답이랑 똑같아요. 문제를 먼저 상정해 보세요. 그리고 그거를 AWS 해결하려고 하면은 어떤 component를 활용하는 게 좋지라는 그 문제인식이 있어야지 우리가 되게 접근할 때 적극적으로 접근을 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은 되게 피상적인 것들만 학습하고 많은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내 것이 안 돼요, 보통. 네. 그래서 꼭 뭐 현업에서도 이 AWS로 풀어야 되는 문제를 그냥 만들어 놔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문제를 상정하시고 해결해 나가시면서 그 사이클을 반복해 나가다 보면은 그 영역이, 그 외연이 점점 확장되어 나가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